자, 사형식 마무리합시다. 거기 목적어를 두 개 갖는 동사라고 돼 있죠? 그 별표 쳐 있는데 요거 시험 잘 나오는 파트입니다. 근데 조금 애매해요. 잘 보세요. 무슨 말이냐면 거기다가 뭐라고 쓰시냐면 이렇게 쓰세요. 각삼절사라고 쓰세요. 각삼절사 동사라고 써놔요. 이거를 내가 책에다가 저렇게 쓰려니까 좀 어색해서 이렇게 써놓은 거니까. 자, 이해는 자, 각삼절사야. 뭔 소리냐면 잘 보세요. I envy you예요. 뜻이 뭐죠? 나는 당신을 부러워합니다죠. 자, 몇 형식이에요 이거? 3형식이죠.
예.
왜 갔어? 근데 솔직히 저렇게 말하잖아. 그럼 조금 의미가 부족해. 뭐가 부족하지? 난 너가 부러운데 돈이 부러운 건지, 외모가 부러운 건지, 이해가지? 너의 환경이 부러운 건지, 이해가지? 너의 애인이 이뻐. 애인이 이쁜 게 부러운 거지. 내용이 없잖아. 그지?
예.
그래서 어떻게 쓰냐? I envy 해놓고 your money라고 쓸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럼 어떻게, 얘도 삼형식이죠? 얘가 목적어고 얘도 목적어잖아. 뭔 뜻이야? 나는 당신의, 나 네 돈이 좀 부러워. 이 얘기야. 됐어요? 시작. 각삼이야. 정말 이해했지 이제. 삼형식 삼형식이라고 그냥. 이해 갔어?
예.
자, 그런데 이 두 개를 합쳐볼까요? 합치면 어떻게 돼요? 합치게 되면은 여기는 공통으로 나올 거고 이 목적어가 몇 개 있던 게 두 개 있으니까 목적어 두 개 어떻게 써야 돼? 나란히 써야 될 거 아니야. 어? 이해 갔어?
예.
자, 사형식에서 목적어 두 개를 나란히 쓸 때 어순이 뭐라고? 에게 을렬이라. 절대 잊지 말라고. 그게 사람 사버리면 죽어. 무조건 뭐라고? 에게 을렬이야, 에게. 그럼 잡아. 요거 합치면 어떻게 되시죠? 얘하고 합치면 어떻게 되시죠? 이렇게 되겠죠? 됐죠? 시작. 요거 합치면 어떻게 돼요? <laughs> 얘는 그냥 envy가 될 거야. 됐죠? 자, 그럼 요거 순서 어떻게 써야 돼요? 뭐를 먼저 써야 돼? you를 먼저 쓰고 your money를 먼저 씁니다. 그럼 시작. 이게 절사야. 각삼 절대 사형식. 절대 사형식. 무슨 말이냐면 잘 봐봐. 이게 IO고 이게 DO인데 잘 보세요. 나는 너가 부러워. 근데 너의 돈이 부러워요.
되셨지요? 그럼 잘 봐봐. 야, 사형식을 이렇게 썼으면 사형식은 어떻게 써도 돼? 순서를 두 개를 바꿔놓고 전치사를 넣어서 써도 되는 거잖아. 다시 한번. 사형식은 뭐라고? 에게 을를 순서로 써놓고 나서 안 그러면 어떻게 을를 앞에 보내고 에게를 얼 보내고 뒤로 보내면서 어떻게 전치사를 집어넣으면 되잖아. 그럼 얘도 어떻게 쓸 수 있어? 시작? 여기다가 your money가 오고 여기 뭐가 오고 you가 오게 되면 여기에 뭐가 들어가? 전치사 to를 쓰면은 사형식의 원칙을 따른 거잖아.
예.
여기까지 이해 갔어? 근데 이 문장은 틀리다고. 안 된다고. 저 새끼들은 뭐라고? 저렇게 안 쓴다고. 그러면 이 새끼들은 특징이 뭐야? 빨리 말해. 시작. 각삼절사라고 말하는 내 특징이 뭐야? 이 새끼, 저 각삼절사 동사의 특징은 목적어를 그냥 하나씩 취해가지고 어떻게 쓰거나 삼형식으로만 쓰거나 아니면 에게 을를 다 써놓고 요렇게만 써야지 이 상태에서 순서를 바꿔서 쓰는 것은 안 된다. 그래서 각삼절사란 말 이제 이해했지. 그래서 목적어를 항상 두 개를 취하는 거야. 봐봐. 야, 만약에 순서를 바꿔놓고 쓰면 목적어가 몇 개만 있는 거야? 실제적으로 하나밖에 없는 거잖아. 이게 전명이니까 그 의도야, 이게 지금. 각삼절사라는 게. 말 이해 갔어요?
예.
시험 이제 뒤지게 잘 나와요. 딴 거 필요 없어. 뭐라고? 내 마지막 문장 있지? 이해문. 이게 틀린 걸로만 잡아내면 돼요. 이렇게 못 쓴다. 그 동사 외워야 돼. 각삼절사. 동그라미 칩시다. Envy, envy, save, forgive, cost. 시험 영순위 envy하고 cost야. 나머지는 몰라도 돼. 잘난 척 해놓은 거야. 자, cost 한번 볼게요. cost. cost가 사형식으로 쓰인다는 것도 좀 알아두실 필요가 있고요. 독해 관점 하나 솔직히 좀 알아두세요. 자, cost 예문이 있나? 어, 있네요. It 이렇게 써볼까요? The car accident. 어우, me는 그렇고. 탐으로 바꿀까? 뭔 뜻이야? 자, 물어볼게. 일단 요 새끼 요거 조심해야 돼. 가끔 요거가 장난쳐, 이 새끼들이. 이거 맞아, 틀려? 저 새끼 맞아, 틀려? 여러분, 이거 진짜 조심해야 돼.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갑니다.
예.
뭐야 이거? 무슨 소리야 이거? A, A, A. 중학교 때 저런 거 배웠지? A, A, A형. A, B, B, C. 형. 그냥 아유 그죠? 시작. cut, cut, cut. Put, put, put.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예.
이거 맞을까 틀릴까? 잘 봐봐. 주어가 3인칭 단수잖아. 됐지? 그럼 시제가 현재면 뭐 있어야 되는데? S가 있어야 돼. 아니면 뭐가 되건가? 과거라는 얘기인데 저거 맞아야 틀려요. 현재면 저거 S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S 없잖아. 저거 과거예요.
예.
Cost, cost, cost입니다. 또는 costed, costed도 돼요. 얘가 그런데 요즘은 거의 cost, cost, cost로 써요. 그래서 저거 틀린 거 아니에요. 이거 틀린 사람 이거 S 막 붙이면 난리 쳐요. 아니 ED 붙여야 되는 거 아니냐고. ED 붙이는 건 상관이 없는데 저 자체가 저 과거야. 왜? S 안 붙였다니까? 과거라. 이거 뭔 뜻이야, 그럼 이거? He cut. 이거 맞아 틀려? 맞아요. 이거 과거예요. S면 현재면 S 있어야 되잖아요. 이게 아무것도 아닌데 틀리고 온다고 왜? 그래서 이거 되게 조심하셔야 돼. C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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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t, put, put. 연락에 조심할 거. 장난 아닙니다. 아셨죠? 자, 볼게요. 그럼 뭔 뜻이야? 자, 그 자동차 사고가 시작. 탐에게 죽음의 비용을 들게 했다. 누구누구에게 얼만큼의 비용을 들게 했다. 자, 시작. The car cost me 빵 3천. 뭔 뜻이야? 그 차가 나에게 3,000달러의 비용을 들게 했다. 아주 잘 씁니다. 뭔 뜻이야? 뭔 뜻이야? 빨리 말해. 딱 그 틀어. 직역한 다음에 틀어. 나 그 차 3,000달러에 샀다는 뜻이야.
예.
이거는 탐, 그 사고로 죽었어요. 그 뜻이에요. 되셨죠? 자, 갑니다. 여기서 주의할 거. cost가 이렇게 써서 IODO로 쓰이게 되면 여기 이 DO는 이겁니다. 절대 잊지 마세요. 독해적 관점에서 부정어입니다. 부정의 의미예요. 그럼 이 3,000달러가 왜 부정의 의미죠? 내 돈 3,000달러 나갔잖아.
예.
되셨지? 무슨 말하는 거지? 자, 그럼 봐봐봐. 이 cost 무슨 동사라고요? 각삼, 절사입니다. 그럼 이 새끼가 어디로 가고 3,000달러가 어디로 가고 앞으로 가고 이게 일로 가면서 전치사 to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걔도 안 돼. 그 얘기야.
자, 여기 봅시다. 시작. I envy your success to you. 예문 26쪽이에요. I envy your success to you. 안 된다고요. 자, 밑에 거 보세요. I envy you. 그 다음에 your success. 맞고요. I envy your success. I envy you. 됩니다. 아셨지요? 감사합니다. 각삼 절사 시험 나오는 상당히 높은 단어 중에 하나니까 꼭 좀 기억하고 가셔야 됩니다. 각삼절사입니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런데 거기 6번 사형식 do 동사였음 이놈들 별표입니다. Do. 잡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공시를 잘 보기 위한 동사 공부법은 뭐냐면 이게 돼야 돼요. 자, 공무원, 영어, 동사, 공부법. 시작 뭐라고? 개별 동사 뒷구조. 이 말이 가장 맞는 말이야. 저런 게 한 2, 300개가 돼야 된다고. 존나 많은 것 같은데 또 하고 나니까 할 수 있다니까. 딱 보자마자 시작. 여러분, envy 딱 나오는 순간 뭐라고 빨리 말해. Envy 나오는 순간. 이게 나중에 되면 이렇게 딱 나와야 돼. Envy 나오는 순간 뭐라고? Envy you your money 시작. Envy you your money 순서 바꾸고 to 땡. 이게 나와야 돼. 아, 그런 새끼 cost 빵 이렇게 나와야 된다고. 이와 같이 prefer 시작. A to B than 안 됨, rather than than to부정사 to부정사 동명사 동명사 쭉 나와요. 이와 같이 자, do 그럼 빨리 말해봐. 한번 해볼까요? Do. Do. 우리 do 지금까지 배우고 말해봐. 빨리 말해. Do. 일형식이 됐었네. 충분하다. 되셨죠? 시작. 사형식일 때 누구누구에게 뭔가를 해주다. 순서 바꾸면 전치사 for D, M, B, C. 자, 그런데 그게 원칙이야. 그런데 do는 for를 쓸 때가 아니고 to를 쓸 때가 있거든. 그게 시험이야, 오히려. 자, 그 얘기를 할 거야. 잘 봐봐. 주어 다음에 do를 쓰게 되고 간접 목적어 쓰고 여기다가 이걸 씁니다. 그럼 뭔 뜻이야? 빨리 말해. 시작. 누구누구에게 뭔가를 해주다야. 맞아요. 그런데 잘 봐봐. 요 자리에 특별한 놈이 오면 네 개만 외우셔. 네 개가 오면 순서 바뀔 시 for가 아니고 뭐다? to다. 이게 별표.
다시 한번. do가 사형식은 어떻게 해석한다고? 누구누구에게 뭔가를 해주다야. 그런데 요 자리에 뭐라고? 이 do 자리에 특별한 목적어가 4개가 와. 그럼 그 새끼들이 오면은 순서 바뀌면 이게 IO 들어가면서 전치사 뭐 쓴다고? for가 아니고 to를 써야 돼. 아, for라면서요. 맞아. 그런데 그러면 이 네 개가 아닌 경우 뭐 쓰면 돼? 그때 for를 쓰는 거야. 됐지? 근데 걱정하지 마. do는 오히려 뭐가 나와? 이 네 개를 주고 오히려 to를 쓰는 걸로 나옵니다. 시험에서. 그럼 여봐. 이 패턴이면 예를 들면 뭘 외우고 있어야 될까? 네 개 명사를 외워야 된다는 결론이야. 이해 갔지? 거기 써있네. 시작. Do, 사람, 그 다음에 good과 justice, harm과 그 다음에 damage. 밑에 favor 안 나와요. 밑에 우리 거 네 개만 네 박스 치세요. 별표입니다. 그럼 해볼게요. 이 사람에게 good이 뭘까요, 여기서? 정의. 명사예요. 이거 착한 아니야. 사형식이잖아. 정의라는 명사입니다. 그럼 good과 justice는 동의야. 여기서 justice는 정의고 good은 이것도 괜찮아. 선. 해봐 보시자. 누구누구에게 선을 베풀다. 됐어요? 누구누구에게 정의를 베풀다. 이때 do를 베풀다라고 해석하면 좋아요. 이해갔지? 자, 그러면 harm과 damage는 똑같지? 뭘까? 누구누구에게 해를, 우리말로 이거 베풀다가 아니고 우리말로 끼치다. 그렇지. 끼치다가 좋아. 이해 갔어? 자, 갑니다. 그럼 순서 바뀔 때 뭐 쓴다고요? 다 to를 쓴다고요. 시작. Tom did me good. 뭔 뜻이야? 탐이 나에게 선을 베풀었다. 착한 놈이네. 되셨죠? Harm! 개새네. 탐이 나에게 해를 끼쳤다. 순서 바꾸세요. 시작. Good. Harm이 왔죠? Me가 왔죠? 이럴 때 여기 뭐다? for가 아니고 to다. 이거야. 별표 어깨입니다. 그래서 do, harm 뭔 뜻이야? 해를 끼치다. Do, good, 선을 베풀다. 아주 숙어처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런 명사가 아니고 순서 바뀌었으면 뭐라고요? 그때는 for라고요. 근데 그거 시험 안 내. 걱정하지 마. 그 DMBC에서 뭐네? MBC네요. MBC. D 안 내고. D는 요걸로 냅니다. 됐어요? 자, 볼게요. It wouldn't do you. 시작. It wouldn't do. 시작. 당신에게 어떤 해를 끼쳐서 나쁠 거는 없다. 이 뜻이겠죠.
Do 다음에 you 다음에 any harm. 누구누구에게 해를 끼치다. 해, harm 나왔습니다. 그래서 순서 확인하시기 바라고, 나머지는 밑에 거 7번은 뭐냐면, 자 보세요. 요 7번은 뭐냐면 7번하고 8번은 거기 뭐였어요? 수여 동사 및 다른 형식으로 사용된 동사들 해가지고 반드시 개별 구조를 확인하세요 그랬는데, 잘 봐. 여기 나온 동사들이 다 이겁니다. 다 이미 설명한 거야 얘는. 자 볼게. 무슨 말이냐면 얘네들은, 자, inform을 하나 예를 들어볼게요. 우리 inform 하면 생각나는 게 있지. 자, 갑시다. Inform 생각나게 되면 시작. Inform A of 명사예요. 맞죠? 왜? 통지 알림의 of였어. 그런데 여기에 of가 요 자리 이 자리 뭐가 오면 이렇게 that절이 이렇게 올 수 있다 그랬죠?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진다고 시작? 요 of를 오히려 이 새끼를 빼야 된다고요. 이해 갔어? 자, 그럼 여러분 이제 inform을 어떻게 외워야 돼? 시작. Inform A of 명사, inform A that절. 그럼 이렇게 이 새끼 몇 형식이야? 빨리 말해. 요거는 3형식으로 쓰인 거지만 요렇게는 4형식 구조가 된다 이 얘기죠. 근데 봐봐. 원래 inform은 4형식 동사 아니에요. 어? Inform 몇 형식 동사야? 3형식 동사인데 that절이 왔을 때는 빠지다 보니까 4형식처럼 보인다. 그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그럼 remind A of 명사, remind A that절, convince A of 명사, convince A that절. 이건 전부 다 여러분들 이거 적용시키면 됩니다. 이게 영어 문장의 대전제야. 자, 여기에 이렇게 쓸 수 있는 영어의 문장에 쓰는 대원칙이 뭐라고? 전치사 뒤에는 that절을 못 쓰기 때문에 오히려 전치사가 빠져서 저런 구조로 쓰이는 구조들. 그 새끼 뭐 하는 거야? 그 중에서 시험 제일 많이 나오는 게 convince하고 assure입니다. 자, 예문 보세요. 시작! Convince 목적어 그다음에 예문 봐. He convinced me. Convince A of 기억나요? Convince A of B. Convince A of B라고 하지 마. Of 명사, convince A that절. 밑에 예문 보세요. 시작. Convince 목적어 그다음에 that절. 3형식, 4형식. 그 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convince 하나 더. Convince는 몇 형식 쓴다? Convince 목적어 to부정사. 이거는 5형식에서 배울 겁니다. 자, 그럼 convince는 뒷구조 빨리 얘기해. Convince A of B. Convince A that절. Convince 목적어 to부정사. 요거 딱 세 개를 기억하고 있어야 돼. 특히 요 두 개. 요 패턴이. 5형식은 나중에 또 배울 거고 여기가 중요하다고.
그렇게 쓸 수 있는 게 뭐라고요? assure입니다. 시작. Assure A of 명사, assure A that절. 그거 뭐 하는 거예요? 다 앞에서 했던 거야. 근데 그걸 좀 따로 내가 일부러 뭐 하는 겁니다. 시험 잘 나오니까. 8번 넘어가 봐. 8번에 뭐라고 써 있어? 말하다 동사 모아놨잖아. 똑같아. 그러니까 지금 잘 나오는 거 뭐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책이 조금 센 게 이런 것들을 좀 세게 모아놨어. 다른 거보다. 근데 시험에 다 나왔던 것들입니다. Convince하고 assure 기억하시고 inform 시작. Inform A of B. Inform A that 절. 됐나요? 됐지요? 자, 얘 inform의 세 번째 마지막 예문 보세요. 시작. Please inform me. 나에게 알려주세요. 시작. What to do. 여기 뭐 온 거야? 빨리 말해. What절이 뭘로 바뀐 거야? 의문사절이 뭘로 바뀌었어? 의문사 구로 바뀌었잖아요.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됐죠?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절이 구로 바뀐 거기 때문에 전치사 없이 쓰인 겁니다. 됐나요? 자, 갑니다. 넘겨보세요. 자, remind 나올 거고요. Tell! 당연히 말하다. Remind 동그라미 치세요. 특히 동그라미 치는 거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자, 말하다 동사. 뭐 전달 내용에 초점이 있다 뭐 그런 거 필요 없고요. 시작. 얘는 말하다 어떻게 하면 돼요? Say는 몇 형식이다? 무조건 3형식. 특히 say의 8, say의 1번에 B에 동그라미 치세요. Say to 대상 that절. Say to 대상 that절. Say는 반드시 뭐라고? That절 앞에 뭐 있어야 돼? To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몇 형식이기 때문에? 원래부터 3형식. 자, 그런데 tell은 없어도 된다. 그러면 say는 뭐라고? That절을 바로 받을 수 있다 그랬잖아요. Tell은 that절을 바로 받을 수 없다. 그 얘기고. 자, 그런데 거기 said it to me 나와 있는 거 있죠? 자, 거기 하나 별표 치시고 책에 없는 거 하나 또 마지막으로 하고 가겠습니다. 말하다 동사는 다 설명한 거니까 확인하시면 돼요. 내용 보시면서. 자, 그런데 여기 잘 봐. 요거 나중에 대명 뒤쪽 가서 나올 건데 여기 뒤쪽에는 있어요. 미리 하고 가겠습니다. 자, 별표 하나 칠게 있어요. 됐죠? Give me the book. 뭔 뜻이야? 나에게 그 책을 줘. 됐죠? 순서 바꾸면 어떻게 돼요? 시작. Give the book to me. 얘 몇 형식이야, 그럼? 3형식이죠. 왜 to야? 그거야. 이거 아니니까 그거야. 그러면 돼요. 에?
예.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요 새끼야. 요 새끼 쪽을 요거.
예.
저 새끼를 이렇게 내려오면서 대명사로 바꿔볼까요? 시작.
Give me 뭐야? It겠죠? 어? 자, 요거 순서 바꾸면 어떻게 돼요? 시작. Give it to me. 됐죠? 당연히 to 들어가겠죠. 말 이해 갔어요?
예.
자, 원칙을 다 따른 겁니다. 자, 에게 을를 순서대로 썼고요. 순서 바뀌어서 전치사까지 썼어요. 하란 대로 했어요. 그런데 이 새끼는 안 됩니다. 자, 보세요. 사형식인데 이 DO가 뭐야? 일반 명사가 아니고 무슨 명사야? 대명사지.
예.
절대 이렇게 쓰면 안 돼. 반드시 이렇게 써야 돼. 자, 사형식에서 뭐라고? 사형식, 자, 원칙 시작. 에게, 을를, 시작. 을를, 전치사, 에게. 됐지? 그런데 에게, 을를인데 을를이 뭐가 오면? 대명사가 오면 반드시 사형식을 못 쓰고 순서 바꿔놓고 써야 된다. 그 얘기야. 됐어요? 그래서 저거 외우시면 돼요. Give it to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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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ve it to me. Check it out, check it out, check it out, check it out. 되셨죠?
예.
반드시 어디로 가 있어야 돼? 이리로 가야 돼요. 자, 이거랑 비슷한 게 있어요. 하나 더. 자, give up the plan. 됐나요? 야, 그 계획 포기해. 됐죠? 그럼 이렇게 써도 돼요. Give the plan up. 돼요. 계획을 포기해. 이때 up은 완전이란 뜻이에요. 자, 그럼 다 똑같이 갑니다. 요 새끼를 대명사로 바꾸면 어떻게 돼요? 빨리 말해. Give up it죠? 그럼 앞으로 가면 어떻게 돼요? 시작. Give it up이죠. Give it up. 됐나요? 자, 감 잡으셨죠? 이 새끼 안 돼! 반드시 동사 바로 뒤에 붙어 있어요. 대명사는. 그 원리예요. 자, 그래서 give it up, give it up, check it out, check it out, give it up, give it up, give it to me, give it to me, give it to me. 자, 대명사 할 때는 반드시 동사 바로 뒤에 붙어 있어야 돼. 이게 영어 또 대원칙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거기 시작 said it to me가 나온 게 그래서 그래요. Said it to me. It가 뭐야? 빨리 말해. 대명사잖아요. Said it to me. 그런 개념으로 기억해 두시기 바라고 반드시 체크합시다. 이 두 개. 그래서 시험 문제 나왔던 게 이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나왔었어요. Wrote down them. Write down이 뜻이 뭐야? 뭐뭇을 적다, 기록하다죠? 그거 좀 기록하세요야. 이 them이 뭐야? 대명사지. 어떻게 써야 돼? Wrote them down. 이거야, 이거. Wrote them down이라고요. Them은 대명사입니다. 저게 기출이야.
이해 가셨죠? 다시 한번 대명사는 반드시 앞으로 나가야 돼요. 뒤에 있으면 안 됩니다. 요거 외우시면 돼요. 그래서 check it out 외우세요. Check it out. 야, 뭐라 그럴까? 그러면 이거 똑같아. 저거 한번 해보세요. 야, 그 문제 점검 좀 해봐. 시작. Check out이죠. Check out the problem. 됐나요? 해봐. 시작. Check problem the, 아니, check the problem out. Check out it 안 되고 시작. Check it out. 이해가죠? Check it out. Check it out. Check it out. 예, 이런 거 있잖아요. 창피해요. 그렇게 해서 뭐 다 됐고요. 나머지는 뭐 됐고, 자, speak 다시 한번 갑시다. 언어 나와 있는데, 그 다음에 B번에 별표 치시는데, speak to 나와 있죠? 그 to에 동그라미 치고, 얘 옆에 쓰세요. 수동태 조심을 하고 좀 써놓읍시다. 다 나중에 할 거야. 여러분, 내가 수동태 조심을 하고 쓴 게 어디에 있었죠 또? 1타, 2타, 3타. 내가 왜 그 말하는지는 가서 알게 됩니다. 반드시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이 speak to가 가장 시험에 많이 나오고 가장 힘들어요. 답을 찾기가. 왜 그런지 가서 말할 테니까 일단 아, 저 새끼 그것 때문에 그랬구나. 그때 가서 느끼고 지금 뭐 그럴 타이밍은 아니고 어쨌든 간에 그렇게 해가지고 4형식까지 다 마쳤습니다. 되셨죠? 좀 4형식 한번 정리 한번 해볼까요? 정리하고 끝낼게요. 좀 이번 타임은 5형식 들어가기가 애매해서 여기서 끊긴 할 텐데, 자, 4형식 대원칙 에게 을를 순서다. 제발 사람 사물 하지 마세요. 에게 더 중요한 거, 영어의 거의 모든 3형식 동사는 앞에 에게만 붙이면 4형식이 거의 다 가능하다. 그게 다 애매하겠지만 그럼 어떻게 하라는 얘기입니까? 3형식으로만 쓰인 새끼들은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거 있지 뭐라고? 타명, 전명 그 새끼들만 기억하면 돼. 그럼 그 새끼들 뺀 나머지는 다 에게 붙이면 말 되겠구나 라고 하고 그렇게 해서 썼더니 틀렸대. 그럼 틀리시라고 걱정하지 마시고 어쩔 수 없어. 나도 모르는 게 많은데 어떡할 거야. 어떻게 다 알아? 남 나라 말을. 시험 나오는 건 이 안에서 절대 벗어나지 않아. 됐지요? 순서 바꿨을 때 전치사 뭐 쓴다고요? to가 원칙. To 아닌 새끼 ask, of. For 쓰는 거 D, M, B, C. 그 다음에 find, choose, order. 오늘은 내가 넘어갈게. <laughs> 오늘은. 다음에 그러시면 안 돼요. 오늘은 그럴 수밖에, 뭔가 있었는데 그 정도만 돼도 다행이야. 아, 그러면 되는데, 내년에 다음에 문제 풀이할 때, 야, 이거 기억나겠더니, 에? 이러면 이제 가는 거야. 생각나야 된다. 분명히 다 시험 나올 거고. 정리 또 하게 하면서 문제 풀겠지만. 그런데 둘은 뭐 조심하라고? 네 개! 정의, 선, 피해. 피해는 for가 아니고 to다. 되셨죠? 자, 각삼절사 시작. 목적어를 하나씩 따로따로 쓰거나 아니면 반드시 에게 올려 그 순서 써야지 그 상태에서 순서 바꿔놓고 전치사 쓰는 건 안 된다. 뭐뭐 있어? 그런 거 있어.
<laughs> 됐죠? 그런 거 있어. 시작. 영어의 대원칙. 동사 A of 명사. 동사 A that절. 됐죠? 그런 것들 쭉 좀 기억하시면 됩니다. 아셨습니까? 말하다 동사 완벽하게 다시 한번 기억하셔야 될 것 같고. 자, 그렇게 해서 4형식까지 마칠 거고 다음 주면 드디어 이제 시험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5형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5형식이 가장 시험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다음 주에 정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